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입니다. 오늘 분석할 코인은요, 바로 이캐시, ticker XEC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현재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오삼 원 정도에서 거래 중이고요. 사실 거래 대금이 좀 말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는 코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업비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현재 시각 일월 십삼일 한 시 사십 분 정도 가까이 되는 상황이고요. 자, 이캐시 차트 분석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육십이 이동평균선 하회를 좀 하고 있다는 점, 그 부분 때문에 조금은, 어, 추세 자체가 단기 상승 추세가 좀 꺾여 있다. 단기 상승 추세가 꺾여 있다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 좀 가까이서 한번 당겨 볼까요? 예, 단순하게 좀 보겠습니다. 원래 차트 분석은 상당히 좀 단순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요. 지금 보시면요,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지금 약간의 좀 우하향 추세로 가려고 하는 분위기가 좀 포착이 좀 되시죠. 그래서 지금 따로 이렇게 좀 보게 되면요, 어느 정도 이 초록색 라인이 지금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면서 가줘야지만 이 캔들 자체가 같이 타고 가면서 움직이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는데, 지금 약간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. 바로 이제 이틀 전 거래일에 바로 금요일날 지금 윗꼬리를 달리고 어, 지금 저항대를 좀 맞았거든요. 육십이 이평선가 강하게 돌파하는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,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추세 라인이죠. 대략적으로 지금 한 영 점 영육 원 정도 되는 코인 이 목표 가격, 뭐 목표 가격이라보다는 저항 가격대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. 아, 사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좀 적극적인 매수 관점보다는 조금은, 어, 관망하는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. 혹시나 보유자분들은요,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까지 가까이 오면 매도를 하시고 차라리 이 코인 외에도 저희가 더 좋은 코인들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은요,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 커뮤니티 링크 올려놨으니까요, 무료니까요, 입장하셔서 또, 어, 어떤 코인이 좋냐고 좀 편안하게 좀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